어? 프론트맨? 예, 오늘 해볼 게임은 Rinse and Repeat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인데요. 무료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지? 씻는 걸 반복하다는 뜻인가? 일단 바로 해볼게요. 네, 세탁기, 세면대, 약간 구조가 좀 이상한데? 똥? 아, 너무 더러운데? 네, 들어갑니다. 네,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돼요. 갑자기 불 왜 이러냐? 불 왜 이래? 아, 저기요, 불이 꺼졌잖아요. 지금 물, 지금 족욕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, 아저씨. 지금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. 나무 떨어지는 소리. 와, 진짜 오래 걸린다. 역시 해외 게임. 지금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스페이스바만 꾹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아, 너무 오래 걸리는데 좀 자비롭게 해주지 좀. 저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지금. 빨리 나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죽을 것 같은데? 어! 야, 뭐야? 중간에 떼면 안 되는 거야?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와, 씨. 아, 이쪽부터 가보자. 아, 나 이거 화가 나네. 아, 샤워를 하고, 샤워를 하러 돌아다, 돌아와야 한다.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충격받아가지고. 변기물 한번 내려주고. 왜 이래? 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. 버그야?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물! 아니, 뭐 이럽니까, 게임이. 자, 그럼 물 내리지 말고 똥 냄새 나든 말든 전 할 거 합니다. 아니, 내려야 되네.
손 씻어야지. 뭐지? 아니 이거 어떡하라고. 하, 씨, 현타 오는데. 아, 엔딩이 좀 여러 개 있구나. 바로 씻으면 안 돼? 신발 벗고 들어갔습니다. 자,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 한번 떼볼게요, 이거. 자, 뗐어. 뗐어. 됐어요. 이렇게 찔끔찔끔하면 어떡할 건데 내가. 어? 좀 오래 걸려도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. 이렇게 하면 어떡할 겁니까? 오! 방금 뭐죠? 예, 방금 팔이 보였거든요? 와봐 한번. 들어온나? 자, 반 정도 채웠습니다. 아니 뭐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제 엔딩 두 개 봤거든요? 이거 문 닫아놓으면 안 돼 그냥? 아, 이거 열어놓고 샤워한다는 게 좀 너무 변태 같잖아. 자, 아, 엔딩 이거 두 개나 남았다는 게 좀 미스테리인데? 하나는 몰라도.
자, 힘들더라도 끝까지 한번 눌러보고 있겠습니다. 네, 이제 괴한이 들어온 것 같아. 여차하면은 바로 도망가야 돼, 뛰어가지고. 와, 이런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태연하게 씻을 수 있는 거야, 몸을? 에? 마지막 엔딩은 뭐지? 자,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. 신발 벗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요. 중간에 나가면 안 돼? 자, 소리 나자마자 바로 끄고 이렇게 이렇게 범인이랑 아이 컨택 해보고 싶어. 딱 이때쯤? 에, 어떻게 죽어버렸습니다. 아, 이제 이쯤에서 그만하고, 아, 재밌었습니다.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